눈 중풍으로 인해서 망막으로 하는 동맥이나 정맥이 막히거나 또 머리 중풍으로 해서 뇌경색이 오거나, 그래서 눈 중풍으로 해서 시야 결손, 시야가 시꺼멓게 보이고 또 시력이 안 보이고 이런 증상에 좋은 호흡법이 있습니다. 우리가 피를 맑게 하는 것, 또 뇌를 맑게 하는 것. 우리 뇌는 내 몸의 이십 퍼센트 에너지를 쓰게 되는 아주 에너지를 많이 쓰는 부위입니다. 우리가 에너지가 백이 있으면 머리에서 이십 퍼센트를 쓰게 되고, 눈에서 또 엄청난 양의 에너지, 눈은 제이의 뇌에 해당되는 겁니다. 눈에서 쓰는 에너지가 엄청납니다. 눈은 계속 눈뜸과 함께 계속 에너지를 쓰게 됩니다. 빛만 있으면 씁니다. 왜냐하면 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꿔주기 위해서 눈 안에 있는 광수용체라는 세포가 계속 활동하게 됩니다. 빛이 있으면 세포는 유전자의 단백질을 분비하면서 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고, 전기 에너지가 신경을 통해서 대뇌 후두부로 전달되면서 우리가 그걸 알게 되는 겁니다. 사물의 형태를. 그래서 눈을 감아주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눈을 감고 양손으로 에너지를 충전하는 습관. 수기공요법, 눈 중풍에 좋은 수기공요법. 이렇게 해서 눈 안에 있는 망막에 있는, 어, 광수용체 세포가 쉬게 하고 손에서 에너지를 집어넣어줌으로 인해서 에너지 셀프 충전에 의해서 눈에 계속 소모, 이 소비만 되는 에너지를, 에너지를 넣어주는 시간을 갖는 게 좋습니다. 수기공법, 눈 중풍에 좋은 호흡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. 구독자 감사합니다.